열심히 하면 더 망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이유를 알려드릴 텐데, 첫 번째가 경직된 태도거든요. 사실 지금 여러분이 공부 열심히 하는 이유가 대부분 불안 심리에서 시작을 해. 그래서 이것도 나름 열심히 하고 막 열을 올리고 이렇게 되는 건데, 이러면 다시 불안 심리가 더 증폭이 되거든. 그러니까 사실은 불안 심리가 없는 단순히 깨끗하게 열심히 하는 건 괜찮다는 얘기야. 이러면은 전체적으로 실제 수능에서 매우 경직된 폼이 나올 수밖에 없어. 사람의 뇌 세팅은 두 가지야. 굉장히 경직되고 불안한 세팅이 있고, 그 다음에 유연하면서 편안하고 오히려 집중이 높아지는 세팅이 있단 말이야. 얘네들은 경직되고 불안한 세팅 가면 무조건 속도도 떨어지고 정확도도 별로 안 높아져. 근데 유연하고 편안한 세팅이 되면 사람의 뇌가 최대한을 발휘하면서 이게 좋아진다는 얘기지. 수능, 특히 수능 국어는 기복이 굉장히 큰 시험이잖아. 여러분 지금 상태에서 가장 정점만 취할 수 있다면 무조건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거야. 사실 지금 이 영상을 보러 온 학생들, 지금 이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는 학생들은 나름 열심히 했고, 그리고 사실은 자기가 나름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일 거야. 자기 자신을 믿고 아, 나의 최대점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경직된 태도를 없애주겠다, 이런 마음가짐이 훨씬 중요하다. 단순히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. 그리고 이건 조금 다른 얘기인데, 어설픈 암기가 훨씬 위험하다는 얘기야. 선생님이 항상 이 시점이 되면은 오히려 잊어버리려고 노력을 해라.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자기 지식으로 완벽하게 체화되지 않은 지식은 수능장에 그 지식을 가져가서 도구로 썼을 경우에 오히려 위험하다는 얘기야. 속도의 저하를 오고 그 심리적인 불안감을 야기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. 그래서 차라리 내가 확실히 아는 지식, 내가 제대로 쓸 수 있는 도구 하나만 들고 가는 게 좋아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새롭게 지식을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, 아, 내가 어설프게 알고 있다 하면은 그 지식을 버리고 내가 알고 있는 것만 가지고 시험을 대하면 되겠다. 수능은 원래 자료 해석의 영역이야. 제시문을 주고 그걸 어떻게 뽑아낼 수 있는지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나의 암기 사항들은, 암기된 내용들은 확실하게 체화된 것만, 이것만을 도구로 가져가고 앞으로 자료 해석을 더 수월하게 하겠다, 더 신속하게 하겠다, 이런 관점으로 가시면 좋겠어요. 세 번째는 조금 이것도 다른 얘기야. 위험한 게 하나 있어. 기출 폼이 지나치게 연습될 경우 위험해. 기출 문제는 있잖아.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냐면은 그냥 훑어보면서 아, 이 정도로만 나오지 라는 느낌만 가져가는 게 좋아. 기출을 마지막에 정리한답시고 기출 풀어봤던 걸 기억하잖아. 그 문제가 뭐냐면은 내가 이미 풀어봐서 익숙한 내용, 문제를 자꾸 푸는데 익숙해져. 그러면 폼 자체가 굉장히 망가지는 거야. 실전 수능에서 어떻지? 내가 처음 본 문제, 낯선 문제가 나온다. 그래서 사실 연습할 때 지금 시점에서 오히려 처음 본 문제, 낯선 문제를 아주 적은 분량으로 하는 게 낫다는 얘기야. 풀이가 익숙한 기출 폼만 너무 반복을 한다. 굉장히 공부가 되는 것 같지만 특히 수능 국어에서는 굉장히 폼에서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냐? 사실 가장 권하는 바는 전 과목을 약간의 연습을 하는 게 좋아. 아주 가볍게. 선생님 변태 연습법 영상을 참조하시면서 국어 같은 경우는 제시문 단위로 하시는 게 좋다. 제시문에 한 네다섯 문제 있지. 그거 단위로 내가 제시문 하나만 하더라도 좋고 두세 개를 해다가 괜찮은 것 같으면 거기에 멈춰도 좋고, 변태 연습법 영상을 참조하세요. 그것만 하시고 나머지 너무 열심히 하지 마라. 근데 내가 공부량이 여태까지 너무 부족했다면 그 연계 공부는 조금 하시고 가면은 굉장히 이제 시간 단축에는 크게 도움이 되긴 합니다. 요거까지만 하시고, 내가 만약에 2등급 이상이고 그래도 국어에 좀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다 하면은 1회분 모의고사를 한꺼번에 친 연습을 하긴 하셔야 돼. 근데 이거는 시험 2일 전까지만 하시면 됩니다. 시험 1일 전에는 그냥 쉬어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. 2등급이 아니고 1등급 이상이다 하면은 2회분 이상을 연속으로 하는 게 피지컬, 그 뇌의 체력에 상당히 도움이 되니까 딱 요 정도로만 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멈춰있던 내 심장이 다시 뛰게 된 거야. 혼자였던 내 마음도 이젠 외롭지 않아. 신기한 일이야. 널 보면 볼수록 miracle. It's amazing girl.